목요일 새벽입니다. 가족이 아직 잠들어 있습니다. 커피 한 잔 앞에 두고 식탁 위 가족 사진을 봅니다. 웃고 있는 얼굴들. 주님, 오늘도 우리 가족에게 지혜를 주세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침에 아이를 깨울 때 어떤 말을 할지, 남편이 힘들어할 때 어떻게 위로할지, 하루하루가 선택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도, 작은 행동 하나도 가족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지식이 아니라 지혜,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아는 것, 사랑하는 법, 기다리는 법, 이해하는 법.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시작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구합니다. 남편을 생각합니다. 오늘도 세상 속으로 나갈 그 사람. 무거운 책임과 어려운 결정 앞에 서 있는 하루. 주님, 남편에게 지혜를 주세요. 아이들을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친구들과 작은 선택들을 해야 하는 아이. 옳은 것을 선택하는 용기, 친구를 이해하는 마음. 주님, 아이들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저 자신을 생각합니다. 엄마로서, 아내로서 이들을 사랑으로 품는 법, 인내하는 법. 주님, 저에게도 지혜를 주세요. 우리 가족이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말 한마디에 사랑이 묻어나는 가정. 주님의 지혜가 이 가정을 세워가게 해주세요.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 가족을 주님께 맡깁니다. 남편에게는 담대함을 주세요. 세상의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현명하게 판단하는 지혜를 주세요. 아이에게는 바른 마음을 주세요. 친구를 사랑하고 옳은 것을 선택하는 용기를 주세요. 지식보다 마음이 자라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저에게는 사랑으로 품는 지혜를 주세요. 피곤할 때도 마음이 무거울 때도 한 번 더 참고 한 번 더 이해하고 한 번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주님, 우리 가족이 오늘 하루 주님의 지혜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작은 대화 속에서도, 함께 밥을 먹는 시간에도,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이 흐르게 해주세요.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구합니다. 우리 가족을 위한 지혜를 주님의 지혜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주님의 지혜로 세워지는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